안녕하세요, 린즈에요. 오늘은 2018년도의 마지막 영상인데요. 이번 영상은 제가 이번 한 해 동안 정말 열심히 썼고 잘 썼고 정말 여러분들께 추천해드리고 싶은 제품들을 골라서 가져왔어요. 총 8가지의 제품들을 꼽아왔는데요. 제가 앞서 말씀드렸듯이 정말 이 제품 제가 너무나도 좋아하고 주변 지인들한테도 이거 좋다고 너무나도 많이 말하고 다녔던 그런 제품들만 골라서 와봤어요. 그러면 이제 화장품을 사용하는 순서, 세안부터 메이크업까지 순서대로 소개해드리도록 할게요. 가장 먼저는 이 제품이에요. 얘는 크룬 세안 패드인데요. 원래 이렇게 빳빳하고 도톰한 아이인데 제가 매일매일 쓰다 보니까 이렇게 꼬질꼬질해졌어요. 얘는 제가 알기로는 한 3개월 주기로 교체를 해줘야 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것보다 좀 더 오래 사용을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영상을 촬영하고 나면은 얘로 다시 교체를 해주려고 하는데요. 얘는 뭐가 좋았냐면요. 우선 포인트 메이크업 같이 마스카라, 워터프루프 제품은 그렇게 지워지진 않아요. 그리고 이렇게 쓱쓱 계속 문지르면 지워지기는 하는데 보통 워터프루프는 눈가에 많이 사용을 하잖아요. 그래서 그 부분은 리본 아이 리무버를 사용해주기는 하는데 이 제품을 쓰고서 제가 클렌징 워터를 한 번도 사용을 하지 않았어요. 그만큼 정말 잘 지워지고 개운하게 지워지고요. 피부에 자극이 갈까 걱정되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은데 저는 이 제품을 사용하고서는 이 제품 때문에 트러블이 난 적은 없어요. 뭐 신체적, 호르몬 문제 때문에 이 턱 쪽에 여드름이 난 적은 있지만 이 제품 때문에 볼이나 이마 그런 데 트러블이 난 적은 없었고 굉장히 깨끗하게 그리고 산뜻하게 세안을 해주기 때문에 정말 화장을 지울 때면 매번 사용을 했었던 제품 같아요. 그리고 이 제품이 그렇게 저렴한 편은 아니기 때문에 구입에 고민이 되실 것 같기도 한데 일단 구입을 하면은 클렌징 워터보다 저렴하게 사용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무엇보다 저는 화장솜을 안 사용해도 돼서 쓰레기가 줄어든다는 점이 정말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 제품을 꼽아보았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제품은요. 이 크레이브뷰티 마차 햄프 하이드레이팅 클렌저예요. 이 제품은 제가 한 여름쯤에 favorite 제품에서 소개를 한번 드렸었는데요. 이 제품은 제가 클렌저에도 이렇게 차별화되면서 좋은 제품이 있을 수 있구나라고 생각을 들게 해준 클렌저예요. 이 제품은 일단 순하고 순한 거에 비해 노폐물을 잘 씻겨내주고요. 무엇보다 이 제품이 가지고 있는 그 녹차 향이 정말 좋아요. 이 크레이브뷰티를 만드신 리아유님이 말씀하시길 이 클렌저에는 추가로 향 같은 게 전혀 들어있지 않은데 이걸 만들면서 자연적으로 나온 향이라고 하더라고요. 이 향이 녹차 향이 나기 때문에 사용을 하면서 힐링이 되는 기분이 들고 하루 마무리를 잘 할 수 있는 그런 제품인 것 같아서 정말 잘 썼고 지금 거의 다 썼어요. 그래서 이 제품도 새 제품을 뜯어야 하는데 올 한 해 동안 정말 잘 쓴 제품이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추천을 드려봅니다.
세안을 했으니까 이제 기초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기초에서는 바로 이 코스알엑스 패드 제품들을 추천해 드리려고 해요. 저는 이 패드들이 떨어지지 않게 정말 쌓아두고 사용을 하는 제품인데요. 제가 이 패드들 중에 한 가지만 가져올 수 없더라고요. 이 네 가지 모두 잘 썼고 적어도 한 통 이상씩 쓴, 특히 이 오리지널은 한 7, 8통은 쓴 것 같아요. 그래서 이 패드들의 특징을 짧게 설명해 드리도록 할게요. 이 오리지널은 이 네 가지 중에서 자극적이라면 가장 자극적인 제품이긴 한데요. 그 자극적인 제품이 자극적이다와 안 자극적이다에 안 자극적이다에서 자극적인 편이에요. 얘는 나머지 셋보다는 조금 거칠다라는 의미로 들어주시면 될 것 같은데 이 제품은 각질 제거용이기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이 제품은 제가 사용을 했을 때 사용을 안 할 때보다 피부결이 정말 티가 나도록 다르고요. 밤에만 사용하는 것보다 아침, 밤으로 하루에 두 번씩 사용해주는 게 정말 좋은 편이더라고요. 그래서 각질에 조금 고민이 되신다거나 피부에 트러블이 많으신 분들께 추천을 드려봅니다. 다음은 패드 중에서 두 번째로 출시된 이 원스텝 모이스처 업 패드를 보여드릴게요. 이 제품 건성분들이 좋아하실 것 같고 수분 충전에 좋은 패드예요. 그래서 이런 겨울 같은 날에 사용하기에도 좋고 한두 장씩 챙겨 다니면서 수정 화장을 할 때도 굉장히 좋아요. 왜냐면 이게 수정 화장을 할 때 조금 피부가 열이 나 있을 경우가 있는데 이렇게 싹 닦아주면 쿨링감과 함께 수분감을 착 채워주기 때문에 수정 화장할 때도 정말 좋더라고요. 그리고 저는 여행 갈 때도 이 패드들을 항상 챙겨가는데 여행 갔을 때 어떨지 모르니까 안전하게 좀 수분 패드를 챙겨가는 편이에요. 그리고 이제 세 번째 코스알엑스 원스텝 그린 히어로 카밍 패드인데요. 이 제품은 제가 얼마 전에 서울스토어 하울에서 보여드리고 다이아TV 하울에서도 보여드렸어요. 벌써 이만큼 비웠는데요. 저는 솔직히 이 제품을 처음 사용할 때는 제가 막 트러블이 엄청 잘 올라오는 피부 타입은 아니기 때문에 그냥 평범하구나 라고 생각을 하고 사용을 했어요. 근데 겨울이다 보니까 스킨케어를 제대로 안 해주거나 제대로 해도 조금 건조한 날이 있었는데 그럴 때 이렇게 볼 위에 탁 올려주면 피부가 진정되는 느낌이 확실히 들고 제가 여기 턱에 여드름이 굉장히 많이 났었는데 이 제품으로 좀 이렇게 매일매일 닦아주다 보니까 피부가 진정이 되는 게 좀 느껴지더라고요. 그래서 피부가 예민하신 분들이 피부에 뭐가 나기 전에 예방책으로 매일매일 사용해주기 좋은 패드 같아서 이렇게 보여드립니다. 그리고 마지막은 한별팩으로도 불리는 하이드로겔 베리 심플팩인데요. 이 제품은 겨울보다는 여름에 잘 사용을 했어요. 겨울에는 그렇게 손이 가는 편은 아닌데 여름에 피부에 열이 올라와 있을 때 화장하기 전에 진정해주기 정말 좋은 제품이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코스알엑스 패드 4가지를 모두 추천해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다음 제품은 바로 이 라네즈 크림스킨이에요. 저는 이 본통은 아직 열어보지 않았고 제가 이 50ml 샘플을 두 통을 받았어가지고 그걸로 지금 사용을 하고 있는데요. 한 통은 이미 비었고 한 통은 3분의 2 정도 비었어요. 그래서 이 본통이 150ml인데 제가 한 90ml, 85ml 정도 사용을 한 것 같아요. 그래서 거의 한 통을 다 써봤다고 말씀드려도 무리 없을 것 같은데요. 이 제품은 이름이 크림 스킨인 만큼 정말 스킨인데 크림을 바른 것 같은 보습감을 줘요. 물론 겨울에는 크림이 없이 사용하면 건조하기는 하지만 가을만 돼도 이 크림 스킨을 두 번 레이어링만 해도 충분한 보습이 되는 그런 제품이라서 저는 스킨은 이 제품을 꼭 사용을 하고 있어요. 다른 제품들도 많이 만나보고 사용을 해보았는데 이 크림 스킨만한 보습력을 가진 스킨은 없더라고요. 그래서 건성분이시거나 조금 더 도톰한 보습감을 원하시거나 여러 가지 단계를 거치는 스킨케어가 싫으실 때 이 제품을 사용하시면 정말 좋을 것 같고요. 팩을 하는 걸 좋아하시는 분들도 그냥 시트팩 아무것도 안 적신 팩 같은 거를 구입해서 이 제품으로 크림스킨 팩을 해도 좋을 것 같고 미스트 공병에 담아서 미스트로 사용하는 것도 정말 정말 좋을 그런 제품이에요. 이 제품을 사용해보지 않으신 분이 있다면 꼭 사용해보시면 좋겠고요. 사용해보셨을 때 정말 후회 없을 제품이라서 여러분들한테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색조 제품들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가장 첫 번째로 보여드릴 색조 제품은 바로 이 클리오 브로우 제품이에요. 저는 클리오 오토 하드 브로우인가? 그거를 먼저 사용을 하고서 이제 클리오 제품을 계속 사용하고 있는데요. 제가 보여드릴 이 제품은 클리오 킬브로우 왁스리스 파우더 펜슬 그리고 킬브로우 컬러 브로우 래커 제품이에요. 제가 오토 하드 브로우를 사용하다가 이 왁스리스 파우더 펜슬을 사용하게 된 이유가 저는 제 영상을 보신 분들이라면 아시겠지만 베이스보다는 이 아이 메이크업을 먼저 하는 편인데요. 보통 눈썹 제품은 파운데이션을 바르고서 발라야 그려지는 경우가 많아요. 근데 이 제품은 그냥 피부에 발라도 슥슥 잘 그려지고 저는 이렇게 또렷하게 선이 따져 있는 눈썹을 좋아하는데 이렇게 모양을 딱 잡아주는 눈썹을 그리기 정말 좋아요. 그리고 슥슥슥 잘 그려지기 때문에 시간도 단축돼서 빠르게 그릴 수 있더라고요. 그리고 저는 눈썹을 뽑다가 많이 뽑아가지고 이 눈썹에 흉터가 살짝 있는데 다른 눈썹 제품들은 거기에 그리려면 진짜 여러 번 올리고 빡빡빡 그려야 올라가는 편인데 이 왁스리스는 그래도 다른 피부보다는 조금 여러 번 그려줘야 하지만 흉터에도 잘 그려지는 편이라서 정말 좋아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 브로우 래커는 제가 이 브로우 래커를 보여드릴 때 항상 말씀드린 건데 이제 다른 브로우 카라는 올려도 색이 안 입혀지거나 올렸는데 좀 광이 나거나 아니면은 여러 번 올려야 하거나 하는 단점이 있는데 이 친구는 이 보이는 색깔 그대로 바로 발색이 되고 정말 깔끔하고 매트해요. 그래서 염색모이신 분들이 이걸 사용해 보시면 다른 브로우 래커, 다른 브로우 마스카라보다 정말 좋아하실 것 같아서 이렇게 추천을 드립니다. 다음 제품은 마스카라인데요. 아마 여러분들은 다 아실 거예요. 바로 이 페리페라 마스카라인데요. 제가 올해 뷰러는 여러 번 바꿨어도 마스카라는 단 한 번도 바꾸지 않았어요. 항상 이 페리페라 마스카라만 사용을 했었는데요. 우선 이게 롱 래쉬임에도 불구하고 컬링이 되게 잘 올라가 있고요. 시간이 지나도 이렇게 내려가지 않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눈과 궁합이 좋은 뷰러와 함께 사용을 하시면 정말 만족스러우실 것 같고요. 지금 영상에서는 좀 멀리 있어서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지금도 이 페리페라 마스카라를 사용하고 있는데 이렇게 잘 올라가 있어요. 유일한 단점은 리무버를 사용해도 잘 안 지워진다는 단점이 있는데 마스카라 중요하게 여기시는 분들은 정말 이건 꿀템이고 저는 이 페리페라 마스카라를 사용할 때는 아이라인이나 섀도우 안 하고 쌩얼에 그냥 이렇게 마스카라만 하고 나간 적도 굉장히 많아요. 저는 이 제품을 리뉴얼 전까지 포함을 하면 한 세네 통을 사용한 것 같은데 정말 좋아하는 제품이라서 여러분들한테 추천해드립니다. 그리고 오늘 추천템에서 유일한 베이스예요. 바로 이 바비브라운 올데이 파운데이션인데요. 제가 올 한 해 동안 굉장히 다양한 베이스를 리뷰하고 많은 신상품들을 사용을 해보았는데요. 중요한 날이거나 화장이 무너져서는 안 되는 날에 꼭 찾게 되는 파운데이션이 이 바비브라운 올데이 파운데이션이더라고요. 제가 저기 지금 파운데이션을 모아놓은 곳에만 해도 한 30개의 파운데이션이 있는 것 같아요. 그 중에서 제가 가장 좋아하는 파운데이션입니다. 제가 지난번에 말씀을 드렸었는데 서울식물원에 가서 스냅 사진을 찍었었어요. 근데 서울식물원이 굉장히 습하고 더운데 베이스가 전혀 무너지지 않았고 정말 중요한 날에는 꼭 바르는 파운데이션이에요. 그리고 이 제품이 계절에 상관없이 저한테는 좋았던 제품이라서 여러분들도 잘 맞지 않을까 해서 좀 사람마다 호불호가 크게 갈리는 제품이어도 이 바비브라운 올데이 파운데이션을 추천드려봅니다. 자, 이제 벌써 마지막 여덟 번째 제품이에요. 여덟 번째는 제품이라기보단 브랜드 자체를 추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바로 이 젤라또 팩토리를 추천드리려고 합니다. 올해는 정말 붙이는 네일 스티커가 굉장히 많이 출시가 된 것 같아요. 그 중에서 저의 마음을 사로잡았던 건 바로 이 젤라또 팩토리인데요. 무엇보다 이 젤라또 팩토리는 처음에는 네일 디자인을 추천해주는, 유행하는 디자인을 추천해주는 어플로 시작을 했어요. 그러면서 이제 그 어플에서 유행하는 디자인, 인기 있는 디자인을 모아서 2주마다 디자인을 출시하기 때문에 디자인이 정말 다양하고요. 이게 손톱에 따라 맞는 브랜드가 있는데 저는 이 젤라또 팩토리가 가장 오래 가기도 하고 좋았어요. 디자인이 정말 이쁜 디자인이 많이 나와서 너무나도 좋았고요. 그리고 제가 이 젤라또 팩토리 브랜드 자체를 추천드리는 이유는 요 top coat들 때문인데요. 이 top coat들은 다른 로드샵에 비해서는 값이 조금 나가는 편이긴 해요. 근데 그 값에 맞게 굉장히 좋은 퀄리티를 가지고 있어요. 이렇게 젤 top, 그리고 뚠뚠 top coat, 그리고 matte top까지 가지고 있는데요. 당연히 이 젤 네일 스티커들이랑 궁합이 정말 잘 맞고 이걸 사용하면은 정말 더 오래 가도록 만들어주기 때문에 정말 좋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무엇보다 우리가 네일 스티커를 사용하는 이유가 빠르고 실패 없이 하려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런지 이 top coat들이 마르는 시간이 굉장히 짧아요. 그래서 이렇게 top coat를 바르고 있어도 이 지문이 찍혀서 망하는 일이 없더라고요. 그리고 이 네일 파일도 왜 굳이 여기 안에 파일이 들어있는데 이 젤라또 팩토리에서 파는 파일을 사야 하나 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정말 부드럽게 잘 갈아줘서 보통 파일로 하면은 이렇게 조금 뜨거나 갈지 않으려고 한 부분이 갈아지거나 하는 그런 경우가 있는데 얘는 정말 부드럽게 갈리기 때문에 실패 없이 사용을 할 수 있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이 젤라또팩토리 제품들을, 브랜드 자체를 추천드리고 싶었어요. 제가 이렇게 많은 젤라또팩토리 네일들을 가지고 있는데 제가 보관하는 곳에 이것만큼 더 있거든요. 제가 얼마나 젤라또 팩토리를 좋아하고 이 좋아하는 마음으로 여러분들한테 추천을 드리는지 여러분들 아시겠죠? 네, 그러면 이렇게 제가 올 한 해 정말 정말 잘 썼던 8가지 모두 추천을 드렸는데요. 여러분들도 사용을 해보시고 마음에 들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저는 2018년도 마지막 영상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 여러분들도 올 한 해 어떤 일이 있었던 그 모든 일이 여러분들한테 발판이 되어질 거라 믿고요. 2019년에도 여러분들께 좋은 일이 가득하길 바라고 저도 후회 없는 한 해가 되도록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올 한 해 저와 같이 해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드리고요. 내년에 또 만나요. 모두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안녕!